안녕하세요. 노답야구의 김희수 코치입니다. 제가 한동안 유튜브에 조금 뜸했습니다. 이게 혼자서 레슨하고 영상 찍고 또 편집하다 보니까 이게 업로드 시키는 게 좀 쉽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여러 가지 야구 주제를 좀 담아서 다시 찍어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야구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, 기존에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의 뭐 자세, 기본 뭐 하나하나 좀 만들어 나갈 거니까 좀 많이 다시 관심을 가져주시고, 제가 이제는 이 영상 안 끊기게 좀 꾸준히 최대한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답야구.
제가 그리고 영상 피드백이라는 거를 좀 했었어요, 혼자서.
노브가 어디로? 밑으로 내려오기 시작을 해요. 이렇게 공을 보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렇죠? 이렇게 방망이 노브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몸이 많이 뒤쪽 방향으로 누워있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. 그만큼 몸이 도는 회전 시간도 길어지고.
이 영상 피드백도 다시 시작을 할 거예요. 내 폼이 뭐가 문제인지, 내가 뭘 고쳐야 될지, 그리고 내가 뭐가 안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영상 피드백도 다시 시작을 할 거니까 많이들 영상 피드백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컨텐츠가 좀 궁금하다, 뭐 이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, 뭐 이런 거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은 밑에 댓글창에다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좀 추려서 좀 재밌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처음부터 다 잊어보시고 다시 그냥 열심히 찍을 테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러라고?